이번에 스펙 점검 맡겨주신 분은 스펙 점검이래. 그거 대리컨입니다. 잠깐만. <laughs> 이거를 갖다가 내가 헷갈리네. 비빔밥 하나 먹으면 풀크리. 됐다. 이제 그 헐 오천대 소디언으로 대리컨을 하고 있고, 어, 스펙, 그 클리어 타임이 한 이십 분대 중반 정도 나온다고 하십니다. 네, 과연 어디까지 음, 시간 절감을 할 수 있을지 아니면 어떻게 도는 게 효과적일지 한번 체크를 하면서 가봅시다. 크악은 구십일로 돌고 있는데 폭주기관차가 이제 잠복 구간에서 터지면 크악이 구십육이라서 풀크리예요. 이 정도 행운이면은 크악이 한 구십사 정도면 풀크리가 뜰 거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얘네들 떨궈주시고 고마리를 쓰고 내려가면은 넘어지지 않기 때문에 저기서 고마리를 써줍니다. 어, 떨궈주고 한 번 넣어주고
대리컨은 어떻게 맡길 수 있는 건가요?
대리컨은 스펙 점검 신청하는 것과 똑같이 제 후원 링크에 들어가시면 알 수 있습니다. 아, 근데 소디언 너무 안전해가지고 폭주기관차가 메아리에선 안 터지는데요? 아, 맞다. 그리고 혹시 너티디는 있었나요?
수확이 살짝 부족한가요?
부족하긴 한데 괜찮아요. 어차피 평소 도핑 할 때 크게 신경 안 쓰시면은 이 정도면 용납할 만합니다. 어, 지금 폭주기관차 터지면은
아니요, 없어요. 키키키으.
오케이 오케이. 없으면 없는 대로.
오호 각성 구십 정도 찍고 한번 스펙 점검 맡기면서 같이 맡겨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여기서 초인 써주시고 이 호가 떴기 때문에 일단 도망가. 이거를 써주고 오케이. 여기서 라이트닝으로 스턴을 걸어주고 떨궈주고 고뎀이 육십만 근처.
설치기 한번 깔아주고 여기서 고마리를 쓰고 얘네들을 빠르게 몰아준 다음에 여기까지 와서 음, 떨궈주고 속박 걸어주고 immune 쓰고 각성 일로 올라간 다음에 레전드 일로 올라가 줍니다. 참고로 카일룸 안 썼어요. 그래도 넉넉하죠? 그리고 나 약공격을 안, 눌, 안 넣었구나. 좋았어. 속박 걸어주고 발칸 immune 죽나? 오, 안 죽었고 스턴 걸어주고 발칸 immune 속박 걸어주고 핵 떨구고 쉴드 이용해서 나오고 안 죽었기 때문에 마무리까지 해주고 그래서 얘네 고마리를 쓰고 얘네를 떨궈주고 오케이. 얘네 눈사람은 어그로를 끌어놓고 오른쪽에 아래에 있는 눈사람 떨궈주고 여기서 떨궈주고 칼룸 가장 매물이 많은 곳이기 때문에 여기서 음, 매물이래. 가장 물량이 많은 곳이기 때문에 여기서 칼룸 써주고 꽉 도핑이 풀렸네요. 여기서 레전드를 쓰면서 도핑을 바꿔줍니다. 혹시 크악토센이 조금 더 있나요?
소디언은 레전드 일이 판정이 바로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여기서 레전드 일 한번 써주시고, 각성 일로 한번 더 올라가고, 속박으로 한번 더 올라가고, 이면으로 마무리.
없어요 안 써서.
한 마리면 남겨도 되겠지. 선 걸고 각성 일로 올라가고, 속박으로 묶어주고, 한번 빠져서 선 한 번 더 걸어주고, 각성 일, 각성 이.
없어요 안 써서.
설, 설치기를 깔고 가면은 알아서 죽어주겠다는 판단.
지금 템은 버닝 지원템으로 간간히 버티면서 버닝 지원템으로 간간히 버티면서 천 정도 맞추는 게 좋나요?
지금 템은 천 렙 찍긴 했는데 렙 몇까지 올리고 어느 렙 찍긴 했는데 렙 몇.
까지 올리고 어느 정도 맞추는 게 좋나요?
초월 레벨 천이면은 그냥 일단은 버닝템 쓰세요. 천오백 대 방어구를 바꾸고, 무기는 아직 나락 그거 풀강에서 쓰시면 되고, 지금 당장은 leveling이 가장 우선이기 때문에 거기에 집중을 하시면 됩니다. 이면 하나 써주고 한번 떨구고 가야 되나? 스펙이 높으면은 이제 여기서 애들을 어, 한 방에 그냥 몰아서 잡을 텐데 그 정도까지의 스펙은 안 되니까 여기서 한번 잡고 가죠. 좋아. 그거 떨어진 거는 괜찮을 겁니다.
그렇군요. 그 버닝에서 주는 악세는 그냥 아무거나 끼면 되나요? 성역인가 뭔가 하는 템을 받긴 했는데 뭘 껴야 할지 몰라서 키읔.
혹시 직업이 어떤 거예요? 네, 웬만하면은 성역 말고 성소, 신목, 하여튼 저기 세트 효과에 그거 있는 걸 끼세요. 무, 무기 공격력, 속성력 그거 있는 거 끼세요. 여기까지가 십 분.
흑령입니다. 리아이용.
흑영, 흑영이면 무, 맞아요. 그러면 제가 말한 대로 성소, 순결, 신목.
리아이용.
다이.
근력이랑 같이 붙어있던 그 세도빈가 보군요.
근력 아니고 무기 공격력입니다.
근력이랑 같이 붙어있던 그 세도빈가 보군요.
그 바탕화면이 파란색인 거. 그 다음에 여기서 그냥 무시하고 오른쪽으로 넘어와요. 이뮨 하나 써주고 스턴, 속박에 여기서 오케이, 오는 걸 기다려놓고 여기서 설치기를 깔아놔. 그다음에 여기서 immune을 쓰고 넘, 아이고, 아, 컨 실수했다. 오케이, 저기 있으면은 그거 하니까 오른쪽으로 넘어가려고 그랬는데 내가 방향키를 잘못 눌렀어. 오케이, 날파리면 요러면 됐고. 좋아. 떨고. 그렇지. 오케이, 오른쪽으로 넘어오고 고마리 스턴 걸고 속박 걸고 여기서 날파리들을 얼추 잡아준 다음에 슬슬 떨구고 여기도 떨구고 오케이, 폭주기관차 터쳤다. 야, 나 지금까지 루팅 안 키면서 왔니? 쉣. 뭐 하는 거야? 죄송합니다. 와, 지금까지 루팅을 안 키고 왔을 줄은 생각도 못했네. 아, 야, 멘탈 나가면 안 돼. 패턴 걸고. 햄보다 <laughs> 일단.
템보단 클탐 히히으.
오케이. 아, 뚝심 있으신 분이네. 여기서 고마리 하나 눌러주고. 에라이. 별나무가 도와주질 않네. 와, 이게 죽어?
여기서 얘네들을 떨궈주고, 그럼 오른쪽에 있는 저 무리를 안 잡아도 돼요. 여자애들을 전부 다 잡으면 오른쪽에 있는 저 한 무리는 안 잡아도 문이 열리더라고요. 오케이, 그쵸? 여기서 일 분짜리 폭포를 몇 개만 먹겠습니다. 아마 한두어 개만 먹으면 될 것 같은데, 그러면은 다시 이제 생본을 쓸 수 있거든요. 근데 길뚫은 이십 분 안에 될 것 같은데요. 야, 이게 스턴에 걸려? 에라이. 아, 여기서 도핑을 다시 하자. 아, 이제, 아이고. 아, 큰일 났다. 아, 와, 기껏 이 호까지 했는데. 아, 용왕. 다음 포인트 바꿔야 돼, 이러면 소환수. 여기까지 십칠 분 오십구. 혹시 쭈묘가 있었나요? 쭈묘 없으면 없는 대로 가자. 아이고, 이거는 죽었다. 리리오페가 나오자마자 스턴을 걸었어.
고마리까지 눌러주고 각성일 배신카드 써주고 꽝만 제발. 그렇지. 퓨리를 맞아도 인피를 쓰면은 쉴드가 대신 까여주고. 근데 다음 초인 안 써도 죽겠는데? 안 컷 되나 설마? 아니 고마리 고마리 쓰고 그냥 평타 계속 넣어주고. 아, 아깝다. 소환수 들어갔거든요. 열일곱 줄 남았으니까 얘나 꺼내자. 오케이, 해쿨 오 초. 이십일 분 걸렸네요.